안녕하세요. 다육스토리입니다. 오늘 또 제 채널에 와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네, 여기는 다사랑 다육입니다. 네, 다사랑 다육에 이렇게 이쁜 화분들을 많이 또 준비를 해주셨습니다. 오늘 어, 화분도 엄청 착한 가격으로 이렇게 또 마련을 해주셨는데요. 네, 이쁜 화분들 보시고, 네, 찜도 해보시고 또 힐링도 하시기 바랍니다. 네, 다사랑 다육은 어, 오만 원 이상부터는 택배비 무료입니다. 네, 여기 위치는 시흥에 위치하고 있고요. 네, 다육이 사랑이랑 살짝 이름이 비슷해 가지고 헷갈릴 수 있는데요. 네, 상단 전화번호로 문자를 주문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요렇게 이쁜 화분들 한번 가격도 착하게 나왔습니다. 보시고, 네, 한번, 네, 찜해 보시기 바랍니다. 일 번부터 볼게요. <clears throat> 요 아이가 일 번인데요. 어, 삼 종 세트로 아주 착하게 나왔습니다. 나비아 화분이라고 합니다. 나비아 화분. 예, 요렇게 고급스러운 나비아 화분인데요. 나비아 이렇게 써있죠. 네, 요, 어, 매니아 분들은 이 나비아 화분이라고 하면은 다, 어, 잘 아신다고 합니다. <laughs> 저는 네, 나비아 화분은 처음, 처음 봤는데요. 네, 요렇게 생겼습니다. 아주 고급스럽게 생겼고요. 네, 꽃 꽃이 이렇게 또 장식이 되어 있습니다. 요런 식, 요런 식으로 꽃이 장식이 되어 있고요. 아주 특이하게 생겼죠. 오, 너무너무 고급스럽게 생겼고 트인 공법으로 만들어진 화분인 것 같습니다. 예, 꽃 그림은 요거 위에도 상단에도 이렇게 꽃, 어, 코사지가 이렇게 달려 있고, 예, 요런 꽃이 이렇게 옆에 달려 있고, 요 아이가 나비아 공-, 공방에서 나온 화분이라고 하나 봅니다. 나비아 화분이라고 합니다. 가격은 이렇게 세 개 세트 해가지고요, 육만 오천 원에 드립니다. 가격 대비 너무 좋습니다. 한 개당은 이만 오천 원이라고 합니다. 예, 그러면 칠만 오천 원이 돼야 되는데요. 하나당은 이만 오천 원인데 이렇게 세 개 세트 해가지고 세일이 많이 됐습니다. 예, 일 번 육만 오천 원에 세 개 세트 육만 오천 원에 드립니다. 네, 소장 가치가 있는 화분이라고 합니다. 일 번이었고요. 이 번 보겠습니다. 네, 이 번 아이도 요 나, 어, 화분이 또 고급스러운 화분입니다. 네, 요 화분은 어디서 나왔는지는 이렇게 적혀져 있지는 않지만, 예, 요 아이가, 어, 개당 이만 원짜리 화분이라고 합니다. 네, 요렇게 앞에 코사지가 특이한 코사지가 달려 있고요. 색깔 자체도 특이한 색깔입니다. 이렇게 어, 어, 뭐죠? 유약이 안 발라진 요런, 요런, 어, 색깔의 화분이고요. 엄청 고급지고 멋있게 보이죠? 예, 앞에 코사지도 멋있고, 네, 요렇게 생긴 요런 화분인데요. 이렇게 보시면 요런 화분입니다. 이렇게, 예, 코사지가 요렇게 달려 있습니다.
네, 무슨 작품같이 보이죠? 발굽다리는 이렇게 시원하게 달려 있습니다. 이렇게 길게 롱하게 달려 있고, 또 구멍도, 배수 구멍도 엄청 크게 뚫어져 있고요. 요 화분이 하나당 이만 원짜리라고 합니다. 하나당 이만 원짜리인데요. 오늘 세트로 해가지고 오만 오천 원에 드립니다. 네, 종이컵이랑 비교해 보시고요. 사이즈는 제가 일일이 하나씩 잴 수는 없고, 네, 사이즈 요 아이는 팔 센티미터가 나오네요. 팔 센티미터, 입구 팔 센티미터, 높이는, 어, 높이는 한 십 센티미터 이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종이컵이랑 비교해 보시고요. 이렇게 비교해 보시면 되죠. 네, 이렇게 이 번 세트는 삼 종 세트 해가지고 오만 오천 원에 드립니다. 요렇게 요 아이 하나 더 있죠. 네, 요 아이도 이만 원짜리 화분이라고 합니다. 네, 요렇게 세 개 세트 하면은 육만 원이, 어, 돼야 맞는 건데요. 오만 오천 원에 세일로 해서, 해서 드립니다. 이 번이었고요. 삼 번 보겠습니다. 네, 삼 번 아이도 요 화분도 은근 가격이 있는 화분이죠. 요 화분, 네, 많이들 이용하고 계시죠. 많이 아는 화분이죠. 네, 발굽다리 엄청 롱하게 생긴 이런, 어, 화분이고요. 네, 앞에 코사지, 어, 어, 뭐죠? 조각, 조각으로 되어 있습니다. 꽃 그림이. 네, 이렇게 되어 있고, 롱 화분입니다. 아우, 발굽다리가 엄청 길고요. 말발굽으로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이런 화분이고요. 이렇게 노란색이랑 살구빛 화분이랑 이게 두 개 세트 해가지고 사만 원에 드립니다. 네, 이 아이가 삼 번이었고요. 그 다음에 사 번 보겠습니다. 사 번 아이도 요렇게 쓰고 공방 화분인데요. 요렇게 생겼습니다. 네, 발굽다리 요렇게 있고, 이 아이는 좀 큼직한 사이즈입니다. 큼직한 사이즈. 네, 요런 공방, 국산 공방 화분이라고 합니다. 이 아이 이렇게 두 개 세트 해가지고 사만 오천 원에 드립니다. 네, 이 아이는 사이즈를 한번 볼까요? 사이즈. 네, 사이즈가 요 십이 센티미터가 나옵니다. 네, 요렇게 가로가 십이 센티미터, 네, 세로도 십이 센티미터 이렇게 나오는 그런 화분입니다. 색깔은 이렇게, 어, 보라색이랑, 어, 또 이런 분홍색, 예, 핑크색 이렇게 있고요. 이, 이 아이는 사 번 이 종 세트 사만 오천 원에 드립니다. 네, 사 번이었고요. 네, 오 번 보겠습니다. 오 번 아이도 엄청 고급스러운 흑사랑 화분인 것 같습니다. 네, 흑사랑 화분. 네, 요렇게 흑이라고 써있죠. 흑. 예, 요 화분이 좀 몸값이 해요. 네, 흑사랑 화분이. 어, 한 개당은 오만 원이라고 써 있습니다. 네, 한 개당 오만 원짜리 화분이고요. 요 문, 문고리 손잡이가 달려 있습니다. 예, 큰 데까지, 아, 삼만 원이라고 써 있네요. 여기 삼만 원. 한 개당 삼만 원짜리라고 합니다. 네, 오, 발굽다리가 완전히 이렇게 말발굽으로 돼 있고요. 어, 긴 농다리입니다. 농다리. 네, 크기도 엄청 큼직하죠. 요렇게 큼직합니다. 예, 사이즈가. 종이컵 넣고도 이렇게 많이 사이즈가 남는 그 정도의 사이즈고요. 문고리가 달려 있고요. 요렇게 생겼습니다. 흑사랑 화분이고요. 예, 깊이도 있고 엄청 큼직한 그런 사이즈의 화분입니다. 네, 이 아이는 이 종 세트 해가지고 오만 원에 드립니다. 네, 엄청 세일된 가격이죠.
네, 이 아이들 하나에 삼만 원씩 하는 화분인데요. 두 개 세트 해가지고 오만 원에 드립니다. 오 번이었고요. 육 번 보겠습니다. 육 번 아이도 또 요렇게 세트로 엄청 멋있죠. 이 아이 화분이 너무 화려한데, 화려한데요. 오, 고급스러운 화분입니다. 앞에는 이런 꽃 코사지가 달려있고, 네, 요렇게 쭈물쭈물해서 만들어진 이런 화분입니다. 요렇게, 예, 요렇게 복주머니 스타일로, 예, 만두를 빚이듯이 이렇게 빚어서 아주 동그랗게 만들어서 요렇게 만들어진 화분인데요. 너무너무 고급스럽고 이쁠, 이쁜 것 같아요. 이런 화분한테 모든 심어놔도 이쁠 것 같습니다. 이 아이는 육 번이고요. 다섯 개 세트 해가지고 오만 오천 원에 드립니다. 다섯 개 세트에서 오만 오천 원이면 한 개당은 만, 한 천 원꼴 이렇게 되는 것 같습니다. 네, 이런 고급스러운 수제 화분인데요. 만 천 원꼴로 다섯 개 세트 해가지고 육 번은 오만 오천 원에 이렇게 드립니다. 너무너무 고급스럽고 이쁘죠. 네, 아이가 육 번이었고요. 칠 번 보겠습니다. 네, 칠 번 아이는 서인경 화분입니다. 서인경 화분. 네, 서인경 화분은 조금, 어, 몸값이 좀 하죠. 네, 서인경 화분 다 인기가 좋고요. 다 알아주는 화분이죠. 네, 요 롱한 화분입니다. 서인경 화분은 약간 농하면서도, 예, 깊이가 있는, 네, 긴, 어, 이런, 이런 화분인데요. 깊이가 엄청 깊어요. 이런 화분은 목대 있는 아이를 심어도 멋있고, 네, 앞에 이런, 이런 그림 코사지가 달려 있습니다. 네, 색깔은 요거에 있고요. 이렇게 노란색이 있습니다. 원하시는 아이 데려가시면 됩니다. 네, 칠 번 세트는 어, 이 종 세트에서 사만 팔천 원에 드립니다. 이 종 세트 사만 팔천 원입니다. 네, 서인경 화분이라고 적혀 있죠. 네, 배수구멍 엄청 크게 있고, 네, 요렇게 큼직한 사이즈의 화분입니다. 네, 사이즈를 한번 봐드릴까요? 네, 이 사이즈가 조금 크고 작고 해가지고 가격대가 다릅니다. 이런 화분들이 똑같은 모양이라도요, 가격이 어, 살짝 크고 작고가 있습니다. 네, 십일 센티미터가 나오고요. 높이가 십이 센티미터 나옵니다. 십이 센티미터. 네, 아이가 칠 번, 아이가 사만 팔천 원에 드립니다. 두 개 세트 사만 팔천 원입니다. 팔 번 보겠습니다. 네, 팔 번이 여기입니다. 여기. 이 아이도 서인경 화분입니다. 이 아이 팔 번 화분. 네, 서인경 화분이고요. 네, 요렇게 지금 두 세트가 나와 있습니다. 두 세트가 나왔는데요. 세 개씩 해서, 네, 삼만 원에 드립니다. 세, 어, 삼 종 세트 삼만 원에 드리는데요. 색깔 보시면 요게 있고요. 네, 요 색깔이 있고 요렇게 색깔이 있습니다. 요렇게, 예, 세 개씩 이렇게 같이 가고요. 어, 바뀌지는 않습니다. 이 색깔은 그대로 갑니다. 네, 앞에 코사지가 이게 마음에 드시면 이거를 찜하시고, 예, 이, 이 모양이 마음에 드시면 이 모양을 찜하시면 됩니다. 네, 팔 번 세트 삼 종 세트 해가지고 삼만 원에 드립니다. 한 개당 만 원꼴입니다. 네, 서인경 화분이 한 개당 만 원꼴로 아주 착하게 나왔습니다. 네, 이렇게 배수구멍 엄청 크게 있고, 예, 이 아이는 모든 심어놔도 다, 예, 소화가 되는 멋있는 화분이죠. 예, 입구도 널쩍하고요. 예, 높이도, 높이도 있고, 이렇게, 예, 창을 심어도 되고 군생을 심어도 되고 뭐든 심어도 됩니다. 입구 사이즈가 한 십 센티미터 나옵니다. 예, 높이 사이즈는 한 구 센티미터 나오네요. 네, 팔 번 세트 삼, 어, 삼 종에서 삼만 원에 드립니다. 네, 그 다음에 구 번 보겠습니다. 구 번은, 구 번은 요 아이입니다. 요 아이. 요 아이. 구 번 이 종 세트에서 오만 원인데요. 요렇게 앞에가 요런 그림이 들어가 있고요. 네, 발굽다리가 엄청 큼직한 사이즈입니다. 발굽다리는 요런 식으로 있습니다. 삼, 세 개가 달려있고, 네, 사이즈가 큼직하고 사이즈가 크네요. 네, 요렇게 생긴 아이. 구 번은 이 종 세트에서 오만 원입니다. 한 개당은 이만 오천 원이네요. 네, 한 개당도 구매, 구매가 가능합니다. 개당으로도. 네, 요 사이즈 보시면 십삼이 나옵니다. 십삼. 네, 높이는, 어, 십사 센티미터 나옵니다. 구 번 세트. 네, 이 종에서 오만 원에 드립니다. 요렇게, 요렇게 이 종입니다. 멋있죠? 여기가 구 번이었고요. 십 번 보겠습니다. 네, 십 번 세트는 요 이 종입니다. 요렇게 해서 이 종. 네, 요렇게 이 종인데요. 이 종에서 서인경 화분인데 사만 오천 원에 드립니다. 네, 십 번 이 종 세트 사만 오천 원인데요. 이렇게 깊이가 있는 사각진 화분입니다. 밑으로 살짝 좁아지면서 위로는 넓어지는 이렇게 넓, 사각진 이런 화분이고요. 이 종 세트, 네, 이 아이가 사만 오천 원에 드립니다. 입구 사이즈가 네, 십이 센티미터 나옵니다. 입구 십이 센티미터, 높이는, 높이 사이즈는, 아, 잠깐만요. 어우, 좁아가지고. <laughs> 네, 요렇게, 네, 십삼 센티미터 나오네요. 십삼 센티미터. 네, 십삼 센티미터 나옵니다. 네, 이 아이가 십 번이었고요. 네, 이 아이가 사만 오천 원에 두 개가 갑니다. 네, 요가, 요 무늬가 있고요. 요런 무늬가 있습니다. 요런 무늬 원하시는 아이 데려가시면 됩니다. 네, 서인경 분에서 나온 아이 십 번이고요. 사만 오천 원입니다. 십일 번 보겠습니다. 네, 십일 번 아이는 요 서인경 화분인데요. 요렇게 생긴 화분입니다. 네, 요 아이가 살짝 조금 전에 칠 번 아이하고 약간 비슷한 크기입니다. 크기는, 네, 크기는 그 거의 비슷한데요. 요가 요 아이가 또 좀 더 키가 큽니다. 네, 키가 칠 번이 조금 더 크고, 네, 요 아이는 세 개 세트에서 사만 오천 원입니다. 사만 오천 원. 네, 세트는 요렇게 한 세트가 가고요. 네, 요 뒤에 아이 이렇게 해서 한 세트가 갑니다. 네, 요 보시면 요 아이를 원하시면 요 아이가 네, 십일 다시 이 번이고 요 아이는 십일 다시 일 번입니다. 네, 이렇게 해서 네, 구매, 구매를, 어, 주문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삼 종 세트. 오, 이쁘죠? 네, 요 아이가 요렇게 생긴 하고요. 요렇게 생긴 아이, 요렇게 생긴 아이랑 세 개 세트에서 사만 오천 원에 드립니다. 네, 사이즈 보시면 크기 사이즈 비교해 보시고요. 종이컵이랑 네, 이렇게 나옵니다. 네, 십이 번 보겠습니다. 네, 십이 번 아이는 또 요 아이인데요. 요 아이는, 어, 무슨 공방인가요? 어, 요 아이는 서인경분은 서인경분인가? 아, 이 아이도 서인경분이라고 써 있습니다. <laughs> 이 번 세트, 요 아이는 사, 살짝 롱한 화분입니다. 예, 롱한 서인경분이고요. 두 개 세트 해가지고 삼만 오천 원입니다. 와, 네, 괜찮죠? 예, 롱에서, 예, 저는 롱하고 요런 자리 많이 안 차지하는 화분이 좋아요. 예, 살짝 롱하면서 자리 많이 안 차지하는 요런 화분이 좋답니다. 십이 번은 두 개에서 삼만 오천 원에 드립니다. 네. 종이컵이랑 크기가 엄청 차이가 나죠. 네, 요렇게 큼직한 사이즈고요. 네, 요 아이는 십삼 번입니다. 십삼 번은 이렇게 농한 화분입니다. 네, 요 아이는 요렇게 오, 하, 어, 풍경이 그려져 있어요. 네, 풍경 그림이 와, 멋있죠. 엄청 수공이 많이 들어간 이런 화분입니다. 멋있게 그려진 하, 어, 그림이 너무너무 화려하게 이렇게 그려져 있고요. 네, 너무 멋있죠. 예, 요 아이는 본, 뭐, 뭔가요? 본토 화분인 것 같아요. 본토 화분. 와, 이 본토 화분 뭐, 뭔가 그한 화분인데, 예, 요렇게 두 개 세트 해가지고요. 사만 원. 네, 사만 원에 드립니다. 와, 착하게 나왔습니다. 예, 그림도 화려하고요. 너무 작품, 작품입니다. 완전 작품이죠. 네, 요런 화분이 십삼 번이고, 네, 두 개 세트 해가지고 사만 원에 드립니다. 네, 사이즈 보시면 이렇게 나옵니다. 십, 한 십 점 오 센티미터? 네, 십 점 오 센티미터 이렇게 나, 나오고요. 십 점 오. 네, 십 점 오 나오고, 높이 사이즈는 한 십육 센티미터, 십, 아, 십칠 센티미터 이렇게 나오는 것 같아요. 십육, 십칠. 네, 이 아이가 살짝 키가 더 크고요. 이 아이가 키가 조금 적습니다. 네, 십삼 번 아이 이렇게 종이컵이랑 비교해 보시고요. 네, 십삼 번은 사만 원에 드립니다. 네, 요게, 요 아이는 십사 번인데요. 요렇게 코, 코사지가, 장미꽃 코사지가 달려 있습니다. 네, 세 개가 달려 있고 보라색 꽃입니다. 너무너무 이쁘죠? 네, 크기도 큼직한 사이즈의 흑, 흑 화분, 흑사랑 화분입니다. 여기 흑이라고 적혀 있는, 예, 요런 코사지가 이렇게, 어, 직인이 있는, 예, 흑사랑 화분인데요. 와, 이 아이를, 이 아이를 한 개에 삼만 팔천 원, 원래 요 가, 가격 보시면 이렇게 오만 원이라고 적혀 있죠. 오늘 삼만 팔천 원에 드립니다. 네, 사이즈 보시면 종이컵이랑 비교해 보시고요. 네, 이렇게 큼직한 사이즈의, 네, 이 아이 십사 번이고요. 삼만 팔천 원에 드립니다. 네, 십오 번 보겠습니다. 네, 이 아이는 꿈공방에서 만들어진 화분입니다. 꿈공방. 네, 꿈공방 화분인데요. 약간 이렇게 살짝 긴 농화분입니다. 네, 긴 농화분이라서, 네, 자리 많이 안 차지하고, 네, 아주, 어, 화려하고 이쁘고, 네, 이런, 이런 화분입니다. 네, 십오 번 아이 네 개 세트 해가지고요. 오만 원에 드립니다.
너무 좋죠? <laughs> 십오 번 아이 오만 원이고요. 십육 번 보겠습니다. 십육 번 아이는 또 이렇게 이쁘게 앞에 코사지가 이렇게 달려있는 이렇게 화려한 화분인데요. 오, 다리 굽다리 엄청 농하게 달려있고 뒤에가 이렇게 어, 유약이 안 발라지고, 어, 이렇게 생긴 화분인데요. 엄청 고급스럽죠. 네, 이 아이는 두 개 세트 삼만 팔천 원에 드립니다. 네, 사이즈 보시면 이렇게 큼직한 사이즈고요. 화려하죠. 엄청 화려하고 다육이 심으면, 심어 놓으면 진짜 이쁠 것 같아요. 이 아이가 십육 번이고 삼만 팔천 원입니다. 네, 십칠 번 보겠습니다. 네, 십칠 번도 이렇게 세 개 세트로 이 화분은 또 이렇게 고급스러운 수제 화분인데요. 국산 수제 화분입니다. 네, 이렇게 살짝 농하, 농하면서 네, 깊이가 있는 이런 화분이고요. 네, 이 아이는 다리도 롱한 다리를 갖고 있고, 네, 롱한 다리를 갖고 있는 이렇게 앞에 코사지는 꽃, 꽃, 꽃그림이 이렇게, 어, 붙어 있는 꽃 코사지가 붙어 있는 화려한 이런 화분입니다. 이 아이가, 어, 십칠 번이고요. 가격은 세 개 세트 사만 오천 원에 드립니다. 네, 십팔 번 보겠습니다. 십팔 번은 또 이렇게 화려한 화분인데요. 와, 이쁘죠? 잔잔한 이런 꽃을 이렇게 일일이 하나하나 수작업으로 만들어서, 네, 이렇게 만든, 네, 이렇게 화려한, 어, 화분이고요. 네, 사각진 화분입니다. 사각진 화분. 네, 요 화분은, 어, 랑담이라고 써 있습니다. 랑담. 네, 랑담이라는 화분이고요. 여기도 랑담이라고 써 있습니다. 네, 이 아이는 가격 두 개 세트 삼만 구천 원에 드립니다. 두 개 세트 삼만 구천 원입니다. 십팔 번이었고요. 종이컵 비교하시고요. 큼직하죠. 네, 사각진 화분이라서 정돈도 깔끔하게 될 것 같습니다. 십구 번 보겠습니다. 네, 십구 번 아이는 이, <clears throat> 이 아이인데요. 네, 이 아이는 또 이렇게 두 개 세트 가는데 요렇게 화려하게 앞에, 어, 장식이 되어 있습니다. 와, 이쁘죠? 꽃 장식이 이렇게 되어 있고 나무를 이렇게 연상을 어, 나무가 두꺼운 고목이 이렇게 서 있습니다. <laughs> 고목나무 같이 돼 있고, 네, 사각진 화분입니다. 예, 요렇게 돼 있는 화분인데요. 엄청 고급져 보이고 이쁜 것 같아요. 예, 요런 화분들 심어 놓으면 진짜 다육이가 더 돋보이죠. 네, 십구 번 아이는 이 종 세트 삼만 오천 원에 드립니다. 네, 이십 번 보겠습니다. 이십 번은 농한 화분입니다. 손가락 화분. 예, 여러분들 손가락 화분 많이 필요하죠. <laughs> 예, 저도 이 손가락 화분이 너무 좋아요. 예, 자리도 많이 안 차지해서 좋고, 네, 이렇게 롱해서 뭐든 심어도 멋있습니다. 이 아이는 네 개 세트에서 삼만 오천 원에 드립니다. 네 개 세트 삼만 오천 원입니다. 종이컵이 이렇게 사이즈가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키가 엄청 큽니다. 네, 사이즈를 한번 봐 드릴게요. 제가 일일이 예, 사이즈를 안 적어 놔 가지고요. 제가 요 아이는 팔 센티미터가 나옵니다. 가로가 팔 센티미터. 네, 세로는, 네, 세로는 십사 센티미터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십오 센티미터. 네, 십사, 오 센티미터, 십사 센티미터가 맞습니다. 네, 요런 이십 번 아이 삼만 오천 원에 네 개 세트 드립니다. 네, 그 다음에 이십일 번입니다. 이 아이는 이십일 번인데요. 여섯, 세 개 세트 이만 팔천 원입니다. 요렇게 세 개 세트 이만 팔천 원에 드립니다. 요렇게 세 개, 요렇게 세 개, 요렇게 색깔은, 어, 꽃이 장식이 이렇게 있는데요. 네, 꽃 장식 요렇게 세 개가 같이 가고 이만 팔천 원에 드립니다. 이십일 번이었고요. 이십이 번 보겠습니다. 이십이 번. 네, 이십이 번은 또 요렇게, 요렇게 한 개당은 육, 개당 육천 원이라고 합니다. 한 개당 육천 원. 이십이 번은 요렇게 생긴 아이 한 개당 육천 원이라고 합니다. 예, 요렇게 생긴 화분들. 콩분이고 소분이죠. 소분, 소분입니다. 네, 소분들, 네, 사이즈 비교해 보시고요. 종이컵이랑 이 아이들은, 어, 이십이 번 개당 육천 원입니다. 네, 그 다음에 이십삼 번 볼게요. 이십삼 번은 이렇게 생긴 아이입니다. 네, 이렇게 생긴 아이인데요. 사각진 화분입니다. 네, 이 아이는 세 개 세트 이만 오천 원에 드립니다. 세 개 세트 이만 오천 원. 네, 요렇게 빗살 무늬가 들어가 있고, 네, 요런 화분들 가격 이만 오천 원에 세 개 드립니다. 네, 가격 대비 너무 좋죠? 네, 사이즈가 한 가로가 한 십, 예, 십구 점 오가 나오네요. 구 점 오. 네, 구 점 오 나오고 높이가, 높이는 아, 십일 센티미터 나오네요. 십일 센티미터. 네, 가로는 높이는 십일 센티미터. 이 아이가 이십삼 번이었고요. 네, 이 아이가 이만 오천 원에 드립니다. 이렇게 해서 이십삼 번까지 예, 화분들을 소개해 봤습니다. 네, 많이들 구매하시고 이쁜 아이들 품어 보시기 바랍니다. 네, 서인경 화분도 아주 착하게 나왔죠. 이렇게 해서 오늘의 영상 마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